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저번 시간까지 성공적인 에이피를 위한 세일즈 북을 만들었었죠. 이제 다음 스텝으로 나아갈 시간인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바로 보장 분석입니다. 시작 전 따봉과 댓글 알고 계시죠? 출발해 봅시다. 오늘은 고객에게 정말 필요한 보험을 찾아주고 동시에 여러분의 전문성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보장 분석의 모든 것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보장 분석을 하는 이유, 방법, 과정, 그리고 실질적인 해결 방안까지 알아볼 거예요. 보장 분석은 우리가 청약을 하기 위한 선택이 아닌 필수 단계잖아요. 먼저 우리가 보장 분석을 해야 하는 근본적인 이유부터 짚어볼게요. 활동을 하다 보면 이런 경험 꼭 있으실 건데, 고객이 저 보험 많이 들었어요 라고 떵떵거리기는 했는데 막상 들여다보면 전혀 그렇지 못한 경우 있으시죠? 그리고 고객은 대부분 자신의 보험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저 남들이 가입하니까 나도 가입했다, 또는 설계사가 이거 좋다고 해서 가입했다 라고 대답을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보장 분석은 단순하게 더 팔기 위한 과정이 아니에요. 고객의 현재 보험가입 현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면서 놓치고 있는 위험을 보완해주는 컨설팅의 핵심 과정이에요. 고객은 자신도 모르게 지출하던 불필요한 보험료를 절감하는 방법을 안내받고 부족한 보장을 새롭게 채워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뭐라고 답할까요? 이것을 통해 고객은 만족감과 함께 여러분에 대한 신뢰를 심어주게 될 거예요. 고객의 신뢰는 단순히 계약 성사로 끝나지 않습니다. 장기적인 관계 구축, 그리고 더 나아가서 소개계약으로 이어지는 튼튼한 기반이 되니까 이 보장 분석 단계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그럼 우리는 이 보장 분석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단계별로 접근해야 할까요? 보장 분석을 하기 전에 크게 자료 수집, 분석, 그리고 진단, 그리고 해결 방안까지 총 삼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자료 수집을 해야 하는 건 우리가 초회 미팅, 에이피 단계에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고객의 현재 상태를 파악하는 건데요. 고객의 가족 구성 및 재정 상황, 뭐 배우자의 유무, 자녀 계획, 주요 수입원, 월 지출, 자산 현황 뭐 등등 다양하게 파악할 수 있는 사항들은 많을수록 좋고요. 더불어 고객이 감당할 수 있는 보험료 수준과 필요한 보장 금액을 가늠하는 데 중요한 기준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이제 본격적인 보장 분석인데요. 고객이 가입하고 있는 보험 계약을 확인해 봐야 되겠죠. 가입된 모든 보험의 보장 내역, 주계약 및 특약, 보험료 납입기간, 보장 기간 등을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그리고는 우리가 사전에 수집한 고객의 건강 상태와 병력을 고려해서 가입되어 있는 보장 내용과 한번 대조를 해보는 거예요. 분석이 끝났다면 진단을 내려 고객에게 전달을 할 건데, 이 과정에서 우리는 고객의 보험이 잘 가입되어 있는지 혹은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명확하게 안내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여러 보험을 가입하고 있는데 진단비는 높지만 범위가 부족한 특약으로 이루어져 있고 중대질환 위주보다 잡다한 많은 특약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높은 보험료를 납부하는 경우, 실손보험이 개인과 단체를 이중으로 가입되어 불필요한 보험료를 납입하고 있는 경우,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더불어 부족한 보장까지도 파악을 하고요. 삼 대 질병인 암, 뇌, 심장, 보장 범위나 특정 상황인 장기요양이나 소득 상실이 될 상황들까지 고려해서 보장이 부족하거나 전혀 없는 경우를 식별하는 거죠. 동시에 불필요한 특약 확인해 줘야 되겠죠. 가입 목적에 맞지 않거나 보장 범위가 매우 좁아서 실효성이 떨어지는 특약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이렇게 분석을 하고 진단을 내려 문제점을 고객에게 안내한 후 우리는 가입 설계를 통해 문제 해결을 위한 솔루션을 어떻게 만들 것인지 과정을 얘기해야 되겠죠. 보험료 대비 보장 효율성을 얘기하는 시간이에요. 납입하는 보험료에 비해 보장 내용이 비효율적이었기 때문에 현재 기준 고객의 나이 및 재정 상황에 따른 적정성을 검토해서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안내를 하고 마무리를 합니다. 이게 바로 보장 분석의 단계예요. 오늘은 이렇게 보장 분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잘 가요.